예수님께서 오늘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으리으리한 곳이 아니라 초라한 말구유간에서 말이죠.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 이렇게 초라한 곳에서 태어나신 것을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체 무슨 이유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예수님께 무슨 사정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어린 주 예수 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예수님께서는 가장 세상의 낮은 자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가는 곳은 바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말들이 먹이를 먹고 있었고 말들의 먹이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아기 나셨네. 기묘라 모사라 빛으로 오셨네. 베들레헴 작은 말구유에서 세상의 구주로 오늘 오셨네. 별을 따라서 가는 곳 주님 계신 곳 높고 낮은 곳으로 오셨네. 별을 따라서 가는 곳 주님 계신 곳 베들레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 한 줄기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분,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이십니다.
만왕의 왕 존귀한 문을 넘네. 만왕의 왕 내 구주, 만왕의 왕 더 귀한 분은 없네. 내 구세주 그의 이름 예수, 우리를 구하신 베들레헴 팔구유의 빛으로 오신 예수. 찬양하라 경배하라 빛으로 오신 만왕의 하나님 큰 목소리로 찬양하여라. 나의 왕 주의 이름 예수, 우리를 구하신 베들레헴 팔구유의 빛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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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 오신 예수. 빛으로 오신 주, 만왕의 구세주, 만왕의 왕이 오늘 오시니, 만왕의 구세주, 만왕의 왕이 오셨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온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